네, 안녕하세요. 무전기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모토로라 생활무전기 T82 배터리 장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배터리 장착법은 어렵지 않지만 무전기를 처음 사용하셔서 무전기에 정말 생소하신 분들이 연락이 오셔서 배터리 장착은 어떻게 하는지 가끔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배터리 장착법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무전기 배터리 장착을 위해서는 무전기 뒷면에 배터리 커버를 엽니다. 이 커버를 열기 위해서는 커버 하단에 열고 닫는 장치가 있는데 이 장치를 푼 상태로 커버를 위로 들어 올려 주시면 배터리 커버가 분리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배터리를 보시면 모토로라 표기가 되어 있는 부분과 되어 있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모토로라 표기가 되어 있는 부분이 바깥쪽을 향하도록 꽂아주세요. 여기서 배터리를 감싸고 있는 이 비닐을 절대 벗기시면 안됩니다. 그 후에 배터리 커버 위쪽을 먼저 끼워준 뒤 아래쪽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까 말한 열고 닫는 장치로 닫아주면 배터리 장착이 완료됩니다. 네, 지금까지 모토로라 생활무전기 T82 배터리 장착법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